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낭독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구십 면에 있습니다. 팔십구 면과 구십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낭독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두려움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라는 제목으로 성탄의 축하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은 여름철에 가장 시원하고 달콤한 과일이 생각난다면 어떤 과일이 생각나시겠습니까? 저는 수박이 생각납니다. 수박하면 떠오르는 추억이 있는데요. 저희 아버지께서 수박을 한 덩이 사오시면서 오늘 옛다 네 생일이다 라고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수박 먹는 날은 다 제 생일인 줄 알고 그렇게 기억했던 추억이 있습니다. 수박하면 또 우리가 떠오르는 중요한 인물이 하나 있죠. 우장춘 박사라고. 우장춘 박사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씨 없는 수박. 그런데 사실 씨 없는 수박을 우장춘 박사가 개발한 것이 아니고 일본의 가하라 사토시라는, 가하라 히토시라는 박사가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우장춘 박사가 그것을 우리 한국에 소개한 그런 인물이 바로 우장춘 박사죠. 어, 그래서 우리가 가, 그, 어, 가하라 히토시는 기억이 안 하고 우장춘 박사만 기억하기 때문에 우장춘 박사가 씨 없는 수박을 만들었다, 그렇게 오인할 수가 있죠. 그렇다고 우장춘 박사의 공이 작다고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겨울철이 되면 즐겨 먹는 과일이 있지 않습니까? 제주 감귤. 제주 감귤을 누가 개발했느냐? 바로 우장춘 박사가 개발했어요.
강원도에 지금 나오는 감자들 있죠. 그 감자 누가 개발했느냐? 바로 우장춘 박사가 개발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제 김장철이 되어서 배추 또 이제 무를 많이 사용하는데 지금 나오는 품종의 배추와 무는 누가 개발했느냐? 바로 우장춘 박사가. 그러니까 우리 삶에서 깊이 밀접하는 식생활, 식품들을 이 우장춘 박사가 다 개발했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나라 오십 년대에 참 일제 압박을 끝내고 해방되고 전쟁의 참상 속에서 가난하고 굶주렸던 이 백성들에게, 이 국민들에게 굶주림을 해결하고자 했던 그 방법이 바로 이런 종자 개발이었고, 그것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가 그 혜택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분의 삶은요, 결단코 그 감귤과 같은, 수박과 같은 그런 달콤한 인생이 아니었어요. 그분의 아버지가 누구냐면 우범선이라고 명성황후 시해할 때 앞장섰던 조선의 신식군대 장교였어요. 그분이 낭인들을 이끌고 경복궁을 침공해서 명성황후를 살해하는 일등공신이었어요. 그 일로 인해 가지고 이 사람이 일본으로 도피했고, 조선에서는 그를 매국노라 말하고, 그래서 우장춘 박사는 일본에 살지만은 매국노의 아들로 그렇게 살았던 거죠. 조선 사람들에게는 매국노의 아들이었고, 일본 사람들에게는 조센징이라는 그런 차별과 멸시를 받으면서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그 아버지 우범선이 어떤 그 매국노로 살다가 그 살해당하는 그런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되어지고, 이 우장춘 혼자 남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그 사람이 도쿄 국제대학 농업과에 입학을 해서 그 육종학자의 길을 걷게 되어집니다. 그가 일본에서 쓴 논문이 세계에 발표가 되었는데, 그 논문이 다윈의 진화론을 다시 쓸 만큼 그런 중요한 논문을 발표하는 그런 세계적인 천재였어요. 그래서 그의 그 천재성을 인정하고 일본에서는 그를 일본 국립농사시험장에 채용해서 그 일을 하도록, 그래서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된 것이죠. 그때에 한국 유학생을 하나 만납니다. 한국 유학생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당신의 그 좋은 머리를 조국을 위해서 사용하십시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사람이 어디 망치에 맞은 것처럼 느꼈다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조선인도 아니고 일본인도 아니고 그 사이에 양쪽으로부터 공격받으면서 두려운 삶을 살았는데, 이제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깨달았다는 거예요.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았다는 거죠, 인생에. 그로 인해서 그는 이제 한국으로 천구백오십 년에 한국 정부의 부름을 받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이 육종, 그러니까 씨앗을 개발하는데 노력을 다해서 지금의 우리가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떤 인생의 의미가 있는지를 깨닫는 순간에 그 두려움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었고 그에게 오히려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목자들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이 목동이라는 소리를 들으니까 어떻습니까? 참 여유롭고 한가로운 그런 풍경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시에 이 목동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가장 천대받고 가장 낮은 계급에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할 일이 바로 목동의 일이었어요. 그 목동이 자기 양이 뭐 천 마리 뭐 수백 마리가 된다면 뭐 목동 일 할 일 없어요. 부자가 뭐 목동 하겠습니까? 부자는 사람을 품꾼을 사면 되니까. 그런데 이 목동 일을 한다는 것은 그런 재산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집에 품꾼으로, 삯꾼으로 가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난한 사람들, 낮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남의 집에 품꾼으로 가서 밤새도록 양을 지켜야 합니다. 혹시 사나운 짐승이 나타나면 그 짐승에게 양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돼요. 만약에 양을 지키는 것이 무섭고 두려웠다고 도망가 버리면 그 사람은 다시는 그 동네에서 목동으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치고 상처를 입어도 밤을 꼬박 새워도 그 일을 감당해야만 하는 그런, 요즘 말로 하면 극한 직업의 사람이 바로 목동들의 삶이었어요. 어쩌면 이들은 한 번도 좋은 취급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주인에게 옛다 오늘은 품삯의 두 배를 주겠다 이런 소리도 들어본 적이 없는, 반갑고 좋은 복음의 소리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그들의 삶이었어요. 그렇게 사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좋은 소리, 복된 소리는요, 두려움을 주는 소리예요. 주인이 오늘 임금을 두 배나 주겠다 그러면 회사 다니는 사람에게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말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야, 오늘로부터 잘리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 안 듭니까? 아니, 정상적으로 주고 또 뭐 수당을 조금 더 붙여주는 거는 괜찮겠지만 갑자기 두 배, 세 배 돈을 주겠다, 이거는 분명히 그냥 주는 게 아니거든요. 뭔가가 있는 거예요. 뒤에 주인의 꿍꿍이가 있든지 아니면 나를 자르든지 그런 두려움이 드는 거예요. 한 번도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한 사람에게 갑자기 좋은 소리가 콱 들리면 두려움에 빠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천사가 전해주는 말을 듣고 이들이 두려워했다.
무서워했다. 그렇게 말해요. 그것도 크게 무서워했다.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가장 낮고 천한 자들에게, 가장 힘들고 어렵고 소외된 자들에게 가장 기쁨의 소식, 가장 복된 소식을 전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과연 이 소식, 이 기쁨의 소식이 어떤 소식이기에 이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의 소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다시 우리가 이제 우장춘 박사의 이야기를 한번 돌아가 볼게요. 우장춘 박사의 인생이 언제 바뀌기 시작했습니까? 언제 인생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한국 유학생이 당신은 이제 당신의 그 좋은 머리로 조국을 위해서 사용하십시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우장춘 박사는 뭐 노벨상을 준다든지 뭐 돈을 많이 준다든지 명예를 높여준다든지 그런 소리 듣고 인생이 바뀐 게 아니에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 사람인지를 깨달았을 때에, 그 인생의 의미를 깨달았을 때에 그 사람이 인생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오늘 목자들에게 소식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양을 백 마리 줄게, 높은 관직을 줄게, 뭐 신분을 변하게 해줄게, 이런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두려움 속에 있는 너희, 두려움 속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신다는 그 소식아, 그 소식이 가장 두려움 속에 있는 자들에게는 기쁨의 소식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이런 기쁨의 소식, 이런 복음을 듣고도 기뻐하지 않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자들이겠습니까? 당시에 헤롯이라는 사람이 동방 박사가 왕이 났다는 그 소식을 전해 주었을 때 이 헤롯이 그걸 믿었어요. 믿었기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두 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은 다 죽이라 그런 거예요. 믿었어요. 그런데 그 소식이 헤롯에게는 어떤 소식이었습니까? 기쁨의 소식이 아니었어요. 또 그 종교 지도자들이 성경에서 그 왕이 날 거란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지만 믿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권력자는 믿었지만 그것이 자기에게는 좋은 소식이 될 수 없었고, 종교 지도자들은 믿지 않았기에 그 소식이 좋은 소식이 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소식이라 할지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소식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소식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복음이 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좋은 소식이 좋은 소식이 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똑같이 들리지만 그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복된 소리가 될 수도 있고 그것이 우리를 두렵게 하는 소리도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장춘 박사가 무엇을 붙들었습니까? 성공, 명예, 그것보다는 자신의 인생의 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 일본에서의 그 안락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굶주리고 아무것도 없는 이 한국 땅으로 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헤롯은 자기의 권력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두려움 속에 살았고, 종교 지도자들도 자기들의 그 누리는 그 안락함, 그것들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 메시아의 탄생이 그들에게 기쁨이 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요즘 성탄절 풍경을 어떻습니까? 거리에 나가시면 옛날처럼 막 그냥 캐롤이 울려 퍼지고 어, 상가마다 막 트리가 반짝반짝거리고 그렇습니까? 조용합니다. 제가 뭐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걸어 다녀 보는데 이쪽 상가들은 거의 막 너무너무 조용해요. 제가 아래 시내도 나가봤는데 시내도 조용합니다. 정말 상인들은 크리스마스 특수라는 것이 없어졌다 그렇게 하면서 한탄을 하고 어려워합니다. 왜 이렇습니까? 왜 이렇게 성탄의 의미가 퇴색되어지고, 왜 저희들 어릴 때에 가장 기다리던 날이 언제였겠습니까? 성탄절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이들이 성탄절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성탄 선물 그거요, 평소에 받던 뭐 그런 선물이나 성탄절 날 특별히 주는 선물이나 뭐 비슷비슷합니다. 왜 이렇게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사라졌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가졌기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누리기 때문에, 너무 편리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그것이 주님의 나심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붙들고 사는 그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뭐 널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쉬운 것이 없어서 성탄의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배가, 이 성탄의 예배, 이것이 그냥 하나의 지나가는 절차, 형식, 요식이 되지 않으려면 우리에게 이 날이 조금 더 다른 의미로 찾아와야 할 것입니다. 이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두려운 사람은 여전히 두려움 속에 살 것이고, 고달픈 사람들은 여전히 고달픔 속에 살 것입니다. 이 의미를 깨닫게 되어지면 삶이 고달프고 두려워도 기쁨으로 그 삶을 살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장춘 박사가 기쁨으로 조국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그것을 결단할 때에 그의 삶이 새로워지고, 그러나 헤롯은 분노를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그는 비참한 인생으로 끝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는 그 의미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종교인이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 또한 그냥 종교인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의미를 깨달을 때에 오늘 우리 삶이 비록 곤궁하고 우리 삶이 비록 어렵고 팍팍하고 힘들더라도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치의 수용소에서 여러 차례 죽음 고비를 넘기면서 살아나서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쓴 빅터 프랭클이라는 이 심리학 박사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의미를 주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뉴욕타임스에서 이렇게 평을 했어요. 그는 인류의 역사상 가장 야만적이었던 이십 세기의 수난을 가장 극한 상황에서 체험했지만 이십 세기 인류에게 가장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졌다. 프랭크의 삶이 어떠했습니까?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갇혀서 아이들도 다 죽임을 당하고 아내도 죽임을 당하고 자기 친했던 친지 친구들 다 매일같이 죽어나가는 그런 죽음의 수용소에 있었는데 그가 살아나왔다는 거죠. 그가 살아나왔었던 비결이 뭐냐면 삶의 의미를 깨달았다는 것. 이 나치 수용소에서 어떤 순서로 죽느냐? 삶을 포기하고 의미를 깨닫지 못한 사람 순서대로 죽는다는 거예요. 나이가 많거나 건강이 약해서 죽는 게 아니에요. 의미가 없다고 인생에 대해서 그렇게 자기 자신이 판단하는 그 순간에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은 병자보다 더 약하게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러나 삶의 의미를 분명히 깨달은 사람들은 끝까지 살아남아야 됐다는 그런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가 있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의 의미를 깨달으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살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죽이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살리려고 오신 것입니다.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어둠에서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의미를 깨달으면 우리는 오늘도 이 힘든 시간 속에서도 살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은 두려움이 없는 사람에게 오는 것이 아니에요. 성탄은 두려운 사람에게 오는 것입니다. 두려운 사람들이 이 성탄의 빛을, 이 의미를 깨달을 때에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해서 우리 삶이 하루아침에 확 바뀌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오신 그 성탄의 소식을 듣고 오신 예수님을 만나 뵌 목자들이 그 다음날 아침에 양이 천 마리, 만 마리 생겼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목자로 살았습니다. 여전히 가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전히 천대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 속에는 무엇이 생겼습니까? 기쁨이 생겼습니다. 왜? 삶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 곤고한 속에서도 기쁨으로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오늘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아멘. 이 소식이 우리의 소식이 될 때에 우리는 이 삶의 두려움 속에서 그것을 깨치고 일어나 기쁨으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삶의 기쁨을 어떻게 해야 진정한 체험하면서 나누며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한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 제가 이 분 안에 다섯 가지를 신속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십오 절 보십시오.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일이 이루어진 이를 보자. 이게 천사가 와서 전해주니까 환상인지 꿈인지 생신지 분간이 안 가죠. 그런데 천사가 전해준 그 말을 믿었다는 거예요. 믿으니까 그것을 보러 가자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면 눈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행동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우리가 그냥 마음으로 믿지 말고 삶의 발걸음으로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습니다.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행동이에요. 여러분들이 아기 예수님이 나의 삶을 바꾸어 줄 것이라고 믿었다면 그 아기 예수님의 그 의미가 내게 이루어지도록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증언입니다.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했다 그랬어요. 그들은 본 것을 전했습니다. 그, 그 목동들이 무슨 뭐 학교를 다녔겠습니까? 뭐 논술문을 써봤겠습니까? 말 잘하는 수사 공부를 해봤겠습니까? 그들은 뭐 제대로 말도 제대로 못하고 배움도 없는 지식도 없는 그런 자들이었지만 그들이 보고 그들이 들은 그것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오심이 참으로 느껴진다면, 그분을 통해서 내 인생에 기쁨이 있고 변화가 있다면 이 말씀을, 이 소식을 증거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는 품었다 그랬어요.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십팔 절에 보면 다른 이들은 이 말을 듣고 놀라워했다 그랬어요. 이 천사들이, 어, 이 목동들이 전해준 말을 듣고 놀라워했다 그래요. 그 무슨 말이냐면 안 믿었다는 말이에요. 황당해했다는 말이에요. 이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가슴에 품었다는 거예요. 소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품고 있으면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는 영광을 돌리는 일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은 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이 예배가 성탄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고 드리는 예배라면 우리 예배가 진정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예배가 될 것이고, 우리가 올리는 찬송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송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의 의미를 깨닫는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믿고 움직이고 전하고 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바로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자는 두려움을 깨치고 일어나서 빛 가운데로 기쁨 속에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그저 놀라워하는 자로만 살겠습니까? 아니면 이 말씀을 믿고 움직이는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깊이 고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